NFL에서 레전드 수비수를 꼽으라면 항상 들리는 이름들이 몇몇 있습니다. 레지 화이트, 프라임타임, 조 그린, 딕 버커스, 레이 루이스 등등 이런 엄청난 이름들이 나오기 마련이죠. 하지만 이 중 제가 생각하는 단연 최고의 수비수는 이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릴 로렌스 테일러라는 라인베커입니다. 아웃사이드 라인베커로 defensive end와 비슷하게 pass rusher의 역할을 주로 맡았던 테일러는 필드 위에서 상대팀에게 꾸준히 기피 대상 일 순위였습니다. 테일러가 필드 위를 누볐던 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 초반엔 쿼터백이나 다른 공격 포지션 선수들을 보호하는 룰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테일러에게 태클이나 sack을 한번 당하면 교통사고를 당한 느낌을 받았을 것 같은데요. 아무도 이 선수를 block하는 방법을 찾지 못했고 그렇게 리그 엠브이피와 슈퍼볼까지 거머쥐게 됐던 로렌스 테일러에 대해서 지금부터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식축구 읽어주는 남자 미축남입니다. 미식축구에 대해 배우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추천드립니다. 물론 안 하셔도 되지만. 로렌스 테일러는 버지니아 윌리엄스버그에서 삼형제 중 장남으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또한 삼형제 중 가장 말을 안 듣는 아들이었다고도 하는데요. 어렸을 땐 미식축구가 아닌 야구에 집중했다고 합니다. 포수로 계속해서 활약했다고 하는데 미식축구는 만 열다섯 살에 처음 접했고 팀에서 본격적으로 뛰기 시작한 건 한국 나이로 고등학교 이 학년 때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등미축을 이 년밖에 안 하고 진학하는 바람에 대학 오퍼들이 많지 않았죠. 그렇게 테일러는 천구백칠십칠 년 라파엣 고등학교에서 졸업 후 노스캐롤라이나 채플 힐에 들어가게 됩니다. 처음엔 수비 lineman으로 들어갔지만 이내 칠십구 년도 시즌에 아웃사이드 라인베커로 포지션 전향을 합니다. 그 다음 시즌엔 sack을 열여섯 개나 기록하며 많은 프로 스카우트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고 그렇게 대학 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수비수로 인정받기 시작합니다. 테일러의 레알 몸사리지 않는 플레이는 코치들의 걱정과 감탄을 동시에 자아내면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게 된 거죠. 이런 무모한 로렌스 테일러의 플레이들을 많은 NFL 팀들은 사랑했고 팔십일 년도 드래프트에서 이 픽을 가지고 있던 뉴욕에게 뽑히게 됩니다. 많은 팀들의 드래프트 보드 일 픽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로렌스 테일러를 일 픽으로 평가하지 않았던 지엠들은 리그에 두 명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중 한 명이 이때 당시 세인츠 지엠이었던 범 필립스였는데요. 그래서 팔십일 드래프트 일 픽을 가지고 있던 세인츠는 결국 테일러를 뽑지 않게 되고 이 픽을 가지고 있던 뉴욕 자이언츠가 개이득을 건집니다. 자이언츠는 테일러가 딕 버커스보다 뛰어난 사이즈와 재능을 가지고 있다고 극찬을 하며 영입했죠. 또한 테일러는 필드 밖에서의 이슈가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 아주 밝고 상냥한 성격을 가진 선수였다고 말하네요. 이렇게 테일러의 프로 커리어가 시작됩니다. 빌 파셀스 코치 밑에서 활동하게 된 테일러는 루키 시즌부터 엄청난 경기력과 독보적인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카디널스와의 경기에서는 커버를 해야 되는 플레이에서 pass rush를 맘대로 한 후 코치에게 이 플레이를 playbook에 넣어야 할 것 같다며 정말 자기 맘대로 팀의 수비를 휘어잡았는데요. sack은 아홉 개 반을 기록했고 전 시즌 뉴욕의 수비 허용 점수를 총 사백이십오 점에서 이백오십칠 점으로 대폭 줄이는 데에 큰 역할을 하며 팀 성적 또한 뒤집어버립니다.
그리고는 현재까지 반복되지 않은 이력인 루키 수비수상과 올해의 수비수상을 같이 수상하게 되죠. 테일러의 루키 시즌은 이런 기록들 때문에 NFL 역사상 가장 뛰어난 루키 시즌 중 하나로 손꼽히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테일러의 필드 위 퍼소나가 점점 필드 밖의 캐릭터로 변하며 과속이나 마약 등 이런 비슷한 맥락의 다른 방법들로 자신의 무모함을 보여줬다고 하네요. 어쩌면 자기 자신이 무적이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일러는 바로 다음 시즌에 또다시 한번 올해의 수비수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디트로이트와의 경기에서 아이코닉한 구십칠 야드 픽식스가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로렌스 테일러의 뛰어난 아웃사이드 라인배커 플레이에도 불구하고 자이언츠는 팔십삼 년도에 삼 승밖에 만들지 못하며 승리와는 거리가 점점 멀어집니다. 그래서 테일러는 점점 팀 미팅에 늦거나 유산소 훈련에 참여하지 않으며 자신의 불만을 표출했는데요. 이런 테일러의 모습을 보고 엔에프엘보다 작은 리그였던 유에스에프엘의 뉴저지 제너럴스가 테일러에게 백만 불 무이자 대출을 해주며 팔십팔 년도부터 꼭 자기 팀에 와서 플레이해달라고 영업했다고 합니다. 이 뉴저지 제너럴스의 오너가 도널드 트럼프였다고 하네요. 그래서 테일러는 이때 당시로 보면 굉장히 큰 금액에 혹해서 그렇게 한다고 약속을 해버리죠. 하지만 머지않아 테일러는 이 결정을 후회했고 자이언츠는 테일러의 똥을 열심히 치우게 됩니다. 테일러에게 육 년 익스텐션을 계약함과 동시에 트럼프에게 오 년간 꾸준히 일 년에 칠십오만 불을 지불해야 됐다고 하네요. 점점 성격이 파탄돼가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테일러가 워낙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선수였기 때문에 자이언츠는 어떤 수를 써서라도 테일러는 데리고 있으려 했겠죠. 이렇게 테일러는 구십사 시즌에 사 년 연속 올프로로 뽑혔고 구십오 년엔 팀의 십 승 육 패 전적을 이끌며 열세 개의 sack까지 기록합니다. 이 구십오 시즌엔 특히 평생 NFL 역사에 남을 플레이 하나가 나왔는데요. 그렇게 무모하게 자기 자신의 몸을 막 휘둘렀던 로렌스 테일러마저도 죽을 때까지 다시 보고 싶지 않다는 플레이였습니다. 이 플레이는 자이언츠와 구 레드스킨즈 현 풋볼팀의 디비전 라이벌 월요일 밤 경기였습니다. 이 경기에서 테일러는 역시나 미친 괴물같이 쿼터백의 머리를 뜯으러 달려들었는데요. 워싱턴의 쿼터백이었던 조 타이즈맨을 테일러가 태클하는 순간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집니다. 타이즈맨 선수의 무릎 및 다리가 산산조각이 나버렸죠. 관절이 잘못된 케이스가 아니라 뼈가 아예 두 동강 이상으로 부서져 버린 사건이었습니다. 이때 테일러는 태클을 하고 자신도 놀랐는지 벌떡 일어서서 손을 들고 팀 닥터들을 부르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최근 알렉스 스미스의 부상과 거의 맥락이 비슷한 부상이었습니다. 이 플레이를 모르는 사람은 있어도 절대 까먹는 사람은 없다고 하는 이유가 있죠. 정말 끔찍한 사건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시즌은 테일러에게 그리고 NFL 역사상 가장 기억에 남을 만한 시즌이 됩니다. 이 한 시즌에 혼자 sack 이십 점 오 개를 기록했고 그렇게 커리어 세 번째 올해의 수비수상을 받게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수비수로서는 역사상 단 두 번째로 리그 엠브이피상을 받게 됩니다. 여태껏 다시 일어나지 않은 업적이기도 하죠. 더 대단했던 건 엠브이피 투표에서 만장일치로 수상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뉴욕 자이언츠는 테일러를 앞세워 시즌을 십사 승 이 패로 마무리 짓고 플옵에선 두 경기 합산 육십육 대 삼으로 이기며 슈퍼볼에 진출하게 됩니다.
여기서도 팀은 삼십구 대 이십으로 크게 이기게 되는데요. 테일러의 골라인 태클이 슈퍼볼의 터닝 포인트였다고도 말할 수 있을 만큼 임팩트는 계속해서 웅장했습니다. 하지만 테일러에겐 이 승리가 그렇게 달갑지만은 않았다고 합니다. 육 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올해 루키상, 올해 수비수상 삼 회, 올프로 육 회, 만장일치 엠브이피, 그리고 슈퍼볼 우승까지 경험한 테일러에겐 이제 더 이상 이룰 게 없었던 거죠. 하지만 테일러는 계속해서 자신의 건재함을 드러냅니다. 특히 부상을 당했을 때 테일러의 전사 같은 모습은 많은 미축 팬들의 가슴 속 깊은 곳에 아직도 자리 잡고 있죠. 팔십팔 시즌 막판 뉴올리언즈 세인츠와의 경기에선 찢어진 흉근을 가지고 sack 세 개와 forced fumble도 두 개나 만들어냅니다. 정말 대흉근이 웅장해진다는 느낌이 이런 걸까요? 이미 팔십삼 시즌엔 떨어져 나가는 어깨를 가지고도 팀을 일 점 차 승리로 이끈 바가 있죠. 테일러는 부상을 당해도 고통은 사이드라인에서 쉴 때 느끼고 필드 위에선 계속해서 괴물같이 뛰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부상을 당해도 계속 뛰려고 하는 바람에 팀은 테일러를 지키려고 부상을 당했을 때면 헬멧을 숨기면서까지 필드 위로 돌아가는 걸 막았다고 합니다. 이런 말하긴 조금 그렇지만 정말 미친 개처럼 뛰어다녔나 보네요. 구십 시즌엔 또 한 번 슈퍼볼 우승을 경험합니다. 리그 수비수 중 가장 많은 금액이었던 오백만 불을 삼 년 계약으로 받으며 십삼 승 삼 패의 전적으로 프로에 진출한 뒤 시카고, 샌프란, 그리고 슈퍼볼에선 버팔로를 상대로 이기며 커리어 두 번째 슈퍼볼 트로피를 들어올리게 된 거죠. 이후 테일러는 파셀스 감독과 작별 인사를 하게 되면서 성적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물론 십 년이나 리그 정상에서 활약했기 때문에 이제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뭐 그렇게 된 것도 있겠죠. 구십삼 시즌의 테일러는 샌프란과의 마지막 프로게임 후 은퇴 선언을 합니다. 물론 선수 생활 중에도 심했지만 선수 생활 후에 테일러의 코카인 중독이 정말 심해졌다고 하는데요. NFL에 들어올 때의 이미지와 달리 마약과 그에 따른 좋지 못한 결정들이 테일러를 나락에 빠뜨렸다고 합니다. 선수 생활할 땐 그래도 쉴드 쳐주는 구단이 있었지만 은퇴 후엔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더 자기 관리가 어려웠겠죠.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테일러는 천구백구십구 년도 NFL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게 됩니다. 그래도 테일러는 계속해서 안 좋은 사생활 버릇들을 보여줬고 어떻게 보면 한 분야에서 일 위를 찍고 삶의 방향성을 잃어버린 게 아닌가 싶네요. 프로 커리어는 정말 넘사고 앞으로도 로렌스 테일러 같은 선수가 나오기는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